아틀랜타에서 LA로 가는 이번 비행도 처음에는 평범했습니다. 남부인의 매력으로 모든 상황을 해결하는 승무원 캔디를 제외하면 말이죠. 캔디가 제복 입은 군인들을 환영하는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승객들은 호소력 있는 그 말에 박수를 보냈고 용감한 그들이 아니었다면 할 수 없었을 일들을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비행이 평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뒤늦게 알 수 있었습니다. 착륙 45분 전 기장이 기내 방송을 했습니다. 우리는 전사한 병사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코트하는 군인들이 타고 있습니다. 모든 분들은 2분 정도 앉아서 군인들이 먼저 내릴 수 있게 배려해 주십시오. 그리고 소방차가 물대포로 예우를 표하는 것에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착륙 몇 분이 지나자 우리는 소방차의 물대포가 그리는 아치를 보게 됩니다. 유리창 위로 흐르는 물줄기가 눈물처럼 보였습니다. 공항 승객들은 우리 비행기가 69번 게이트로 향할 때 걱정했을 겁니다. 경찰차와 소방차가 앞뒤로 있었으니까요. 저는 비행기 왼편에 있었습니다. 나중에 미 육군 의장대가 가족이 오른쪽에서 하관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각 군대는 의장대가 있습니다. 그들은 지원자 중에서 엄격하게 선별됩니다. 의장대의 주임무는 전사한 전우의 장례식을 담당하는 것입니다. 비행기 문이 열렸습니다. 군장교 한 명이 올라와 차려 자세로 말했습니다. 저는 에스코트를 하고 있습니다. 가족과 전우에게 집까지 잘 모셔드리겠다는 맹세를 했습니다. 그는 잠시 멈췄다 말을 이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함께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에스코트를 했습니다. 모두들 마음을 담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남기고 밖으로 걸어나갔습니다. 모두가 아무 말 없이 침묵하고 있었던 것을 상상하실 수 있겠지요. 아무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뒷줄에서 영어를 모르는 척 빨리 내리려는 사람도 그럴 순 없었죠. 다들 그들 목에 운석만한 덩어리가 걸렸을 거고 제가 한 것처럼 눈물을 흘렸겠지요.
비행기에서 내리자 더 감동을 받았습니다. 보통 집에 가거나 환승하기 위해 서두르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승객들이 마음을 담아 창밖을 보고 있었습니다. 의장대와 가족은 참을성 있게 하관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LA 수화물 담당자와 군인들이 국기에 싸인 관을 제일 먼저 내리는 동안 아무도 말이 없었습니다. 가족 중에서 관으로 천천히 걸어갔던 사람이 어머니인지 아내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른 가족들은 담요를 두르고 있었고 의장대 12명은 격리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아이의 관을 쓰다듬는 것을 보고 나서 저는 걸어나갔습니다. 이번 비범한 비행을 저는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